많기 때문에 재고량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애로사항이 있는데, 문제는 맞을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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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제가 응답 다 해버리기 시작하면 제가 하루 일을 완전 못 해버립니다. 그래서 제가 바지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를 하고 제가 육십육인데 칠십인데 체크 스스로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렇게 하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고객님이 다섯 품목 이상 <coughs> 주문하시면 아니 되옵니다. 여러분에게 나눠 가져가셔야 되니까 그렇게 해야 되고, 물건이 왜 안 나오노, 그죠? 여기에서 지금 요런 버전이 총장이 유행이다 싶으니까 이거는 지금 현재 거래처에서도 다 팔고 있고요. 저희도 진행하고 있는 상품인데 요거 웬간한 고객님들 다 가지고 있는, 저희가 한 십 년, 이십, 십 년째 팔고 있는 제품인데, 얘가 이제 올해 우리가 안녕해야 될 것 같아 갖고 올해 소개도 안 했거든요. 근데 이게 현재 매장에서 다 팔고 있는 제품이 대신에 거래처에서 남은 게 이제 사이즈가 다 깨져 갖고 저희가 요게 찰랑거리는 린넨이 포함 폴리 소재의 기장이 총장 길지 않고 딱 발목까지 덮는 기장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요게 오트고요. 디펜딩이에요. 요거 우리 고객님들 한 번씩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버전 다 가지고 계시거든요. 요거 만 원씩 세일 드리겠습니다. 만 원씩 세일 드리면 차콜, 그 다음에 아이보리, 앞에 게 오트, 그 다음에 요게 진베이지, 진베이지, 차콜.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다 맞진 않아요. 아이보리는 스몰 미디움이 있고, 진베이지는 스몰과 미디움이 있고, 먹색은 스몰과 라지가 있습니다. 오트는 지금 현재 미디움만 재고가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짝수가 all carry 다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 사이즈 체크하셔서 어떻게